네, 안녕하세요. 정준호 트레이더입니다. 자, 지금 옵티미즘이 신규 거래가 확정이 됐습니다. 자, 오늘 오후 4시 반에 이제 업비트에 신규 상장을 하는데요. 우리가 이거 어떻게 이제 공략을 할 건지 제가 이거 기준점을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. 아시겠죠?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미 이 비트겟이라는 이 해외 거래소에는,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미 이 비트겟이라는 이 해외 거래소에는 이 옵티즘이 상장을 한 지가 조금 시간이 됐습니다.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자, 요거 비트겟 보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지금 가격은 어때요? 완전히 바닥 구간에 몰려있죠. 그리고 거래량이 지금 대량으로 완전 터진 거 보이세요? 지금요, 이 동그라미 구간이 다 지금 물량을 매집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을 지금 팔아먹기 위해서 이 업비트에 신규 상장을 하는 거죠. 맞죠? 그래서 제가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도 제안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 지금 시초가 이거를 공략을 하는 게 이게 팁이 되게 간단해요. 그래서 이거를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니까 제 영상에 꼭 좋아요 또 한 번씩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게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아무거나 또 이렇게 신규 상장을 공략을 하는 건 또 아니에요. 그러니까 팔아먹을 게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매집을 했으니까 지금 이거를 팔아먹기 위해서 지금 가격을 끌어올리겠다 이런 의도거든요. 그러니까 이걸 업비트로 넘겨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이 업비트에 신규 상장을 하는 것만 요것만 좀 공략을 하면 되잖아요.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여기 010-3351-4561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거든요. 이거 여기에다가 딱 그냥 옵이라고 딱 한 글자만 지금 바로 문자 남겨놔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이거 옵티미즘에 대해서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오후 4시 반에 제가 이제 시초가 공략하는 팁을 좀 알려드릴 겁니다. 아시겠죠? 이거 진짜 되게 간단하거든요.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이제 신규 상장을 하는 종목들도 이번에 이 팁을 제가 이제 배워가시면은 똑같이 공략을 하시면 돼요. 대신에 이제 밑에서 이렇게 물량의 매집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만 좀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오후 4시 반 이후에 저한테 이거 딱 그냥 한 글자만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거 매도도 어떻게 할 건지 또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는 또 이렇게 우리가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을 거예요. 같이. 아시겠죠? 그래서 이렇게 신규 상장을 좀 공략을 할 때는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좀 최대한 전략적으로 저는 구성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. 아시겠죠? 그래서 누가 보더라도 지금 이 바닥권에서 신규 상장을 하기 위해 이 대량의 매집이 있었다라는 거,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근데 이거를 이제 신규 상장을 공략하는 팁을 잘 모르셔가지고 맨날 이거 돈을 잘 못 버신다는 거죠. 그래서 까먹지 마세요, 여러분. 오늘 오후 이제 4시 반입니다. 제가 이거 영상 찍고 뭐 편집하고 다른 일 보다가 하면은 이거 그 이후에 좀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, 영상이. 그래도 일단 지금 여기 제 개인 번호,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제 개인 번호에다가 그냥 오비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놔주시면은 이제 제가 시초가 공략하는 팁 바로 알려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좀 나중에 늦게 보시더라도 그냥 또 공략하는 팁 저도 알려주세요라고 하면은 다 알려드릴 겁니다. 아시겠죠?
까먹지 마시고 이거 딱 한 글자만 문자 꼭 지금 바로 보시는 대로 남겨놓으시고요. 지금 이런 신규 상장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1분 1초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보시는 대로 바로 남겨놔주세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지금처럼 어쨌든 시장이 조금 재미가 없을 때는 우리가 최대한 조금 수익을 시초가 뭐 이런 걸로 좀 공략을 한다라는 거. 그러니까 이제 신규 상장하는 걸로 해서 이제 수익을 좀 보시면 아마 조금 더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제가 이제 오후 4시 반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 한 번만 좀 해주세요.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만 좀 말씀드릴 아주 중요한 정보가 하나 있는데요. 제가 지금 일단 이걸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이게 뭐냐면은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세력들, 고래들의 지갑인데요. 그냥 지갑이 아닙니다. 이게 뭐냐면 지금 일단 비트코인에 초기 투자했던 고래들이 지금 20억 달러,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2.6조를 현금화했다라는 게 지금 확인이 됐고, 그렇게 해서 지금 요것들이 바이비트나 바이낸스 등 코인 거래소로 지금 입금이 다 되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? 지금 이 세력들과 고래들의 자금들이 지금 비트코인에서 빠져나가서 코인 거래소로 굳이 입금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, 근데 그러면 이 이유가 뭐냐 하면은 바로 지금 알트코인들을 사려고 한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는 지금도 이 코인 시장이 나쁘지 않은 상태인데 곧 정말 alt 대불장이 온다라는 얘기예요. 이해되시나요? 지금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핵심적인 부분은 뭐냐면 지금 이 세력들 고래들 지갑이 해킹이 돼서 지금 유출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정말 어렵게 구해왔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다 블러 처리를 좀 해놨죠. 지금 이 부분들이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몰래 모으고 있는 코인의 종류들과 그 구입량입니다. 자, 그러면 생각해보세요, 여러분. 이거 그냥 지금 따라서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들 얘네들 다 팔고 나올 때 타이밍 맞춰서 같이 나오면 진짜 우리가 그동안 봤었던 수익과는 정말 비교도 안 될 수익 우리가 벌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제가 정말 어렵게 어렵게 이거를 구해와서 지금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영상으로 제가 이 부분들을 제가 다 바로 공개를 해버리면 아무래도 수급량이 꼬일 수가 있고, 그렇게 되면 다른 분들한테도 전부 다 저 하나로 인해서 이 피해가 굉장히 어마어마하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블러 처리를 다 해놓은 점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그래서 이거는 지금 구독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지금 여기 010-3351-4561 여기 제 개인 전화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만 지금 두 글자만 딱 남겨놓으세요. 그러면 제가 지금 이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만 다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서 제가 코인 종류마다 다 매수가도 정확한 타점 다 알려드리면서 지금 이거 매수하셔라 라고 문자를 다 드릴 거고요. 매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세력들, 이 고래들 다 빠지는 타이밍 맞춰서 우리 다 같이 매도할 수 있게끔 제가 다 바로 문자 드릴 겁니다. 아시겠죠? 지금 제가 이거 블러 처리 해놓은 이 부분들, 이 세력들이 지금 몰래 사들이고 있는 이 코인의 종류 같은 경우에도 얼마 안 있으면은 이거 많은 사람들이 다 알게 될 겁니다. 그쵸? 그러면 이제 그때, 이제 그제서야 아, 이거 지금 나도 같이 들어가야겠다라고 하면 어떻겠어요? 이미 그때는 늦었습니다, 여러분. 그쵸? 그러니까 지금 여기 010-3351-4561 이거 제 개인 번호로 고래라고 지금 바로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세요. 그냥 문자 하나만 이렇게 남겨놓으시고 지금 한시라도 빨리 이 일확천금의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최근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 이 비트코인도 신고가를 계속해서 갱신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 이거 대불장 무조건 옵니다. 그래서 이 대불장을 만들 수 있는 세력들과 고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지금 이 기회 꼭 잡아서 저랑 같이 세력들 고래들처럼 어마어마한 수익 꼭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정준호 트레이더였고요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